얼 그레이 티 라떼? 아메리카노. 이거는 녹차 라떼? 아싸. 얼 그레이 티 라떼? 어. 아. 쫙 당기고, 그렇지. 그 다음에, 그렇지. 완전 잘하고 있어. 자. 아, 그럼 손잡고, 아, 자, 됐어. 자, 그러면 이제 일어선 거야. 그 다음에, 그러면 이제 어떻게 갈 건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대로 있어. 어떻게 해야 돼? 오케이! 많이 나! 오, 오케이! 너무 많이 나고 뒤로 넘어졌지? 자, 조금 나! 속도 나! 속도 난다! 조금 나고, 조금 더, 그렇죠. 자, 많이 나. 적네. 조금만 나. 조금만 나게 해봐. 조금만 나게. 조금만 나게. 무릎으로만. 무릎으로만 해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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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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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 굽혀야지. 무릎. 무릎을 굽혀야지. 무릎 더 굽혀. 더. 무릎을 더 굽혀. 그렇지. 오케이. Very good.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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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Very good입니다. 오. 오, 완전 멋져. 막 나비처럼 놀아봐. 막 놀아봐. 씩씩. 이제 아주 부드럽게 잘하고 있어. <laughs> 입에 붙어서 완전 잘해. 응?
Don't think that I'm away from you.
개인 그릇에다 하면 안 돼?
So many things will be changed.
아.
I'm afraid you try to hide from me, but I believe that you love me. I'm never gonna let you down. You're gonna show your truth to me.
그러긴 해.
I wanna feel the breeze with you.